LA 다저스의 유망주 김혜성이 과연 메이저리그 콜업을 준비하는 데 있어 어떤 입지를 가질 수 있을지 현지 언론에서 새로운 논쟁이 시작되었다. 미국에서조차 이대로라면 다저스가 이 루수를 추가로 영입할 수도 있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기 때문이다. 이는 단순히 콜업 여부를 넘어 다저스의 내야 전체에 미칠 엄청난 파장을 시사한다. 특히 글레이버 토레스라는 전 양키스 올스타 내야수를 트레이드로 데려올 가능성이 제기되며 김혜성의 계획에 변수가 생길 수 있다는 의견이 현지를 중심으로 퍼져나가고 있다. 이 같은 소식은 미국 뉴스위크가 전 양키스 올스타가 블록버스터 트레이드를 통해 다저스 슈퍼팀에 입단할 수 있다 라는 기사를 보도한 이후 거세게 불거졌다. 토레스는 디트로이트와 이 년 천오백만 달러 계약을 맺어 사실상 에프에이 제수를 택한 상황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저스가 그의 잠재력을 높게 평가한다면 트레이드로 영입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이 루수를 한층 강화할 수도 있다는 것이 기사 내용의 골자였다. 지난 시즌부터 다저스는 이미 무키 베츠, 프레디 프리먼, 맥스 먼시 등 리그 정상급 타자들을 보유하며 슈퍼팀 반열에 올라섰다. 거기에다 올해 오프시즌에도 여러 보강을 시도하면서 여전히 우승권을 유지하고 있다. 그런데 그 와중에도 다저스 이 루 자리는 확실한 주인이 정해지지 않아 토레스나 또 다른 이 루수 자원을 트레이드로 확보하려 할 가능성이 제기되는 것이다. 자연스럽게 김혜성의 이름이 언급되는 이유는 그의 존재감이 결코 작지 않기 때문이다. 그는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년 비시즌에 다저스와 삼 년 천이백오십만 달러 계약을 맺었고 현재 트리플 에이에서 착실히 실전 감각을 키우며 콜업 시기를 노리고 있다. 올 시즌 트리플 에이에서 십일 경기에 출전, 사십팔 타수 십사 안타, 구 타점 십삼 득점 사 도루라는 준수한 기록을 남기며 기대를 모으고 있다. 수비에서는 주 포지션인 유격수와 이 루수뿐만 아니라 외야, 특히 중견수로도 출전하면서 다재다능함을 증명 중이다. 하지만 미국 현지에서는 김혜성을 직접 이 루에 기용하기보다 유틸리티 플레이어로 쓰는 것이 낫다는 주장도 고개를 들었다. 블리처 리포트의 캐리 밀러는 김혜성이 삼진을 크게 줄이고 콘택트 능력을 안정적으로 보여주는 점은 충분히 매력적이지만 다저스가 당장 월드시리즈 우승을 노리는 팀임을 고려하면 메이저리그에서 검증된 토레스를 트레이드로 데려오는 것이 낫다는 의견도 있다 라고 밝혔다. 그는 이어 토레스는 빅리그 경험이 풍부하며 포스트 시즌에서도 결정적인 장면을 만들어낼 역량이 있다. 만약 다저스가 그를 영입한다면 김혜성은 유틸리티 멀티 자원으로서 전반적인 팀 depth를 끌어올릴 수 있다 고 분석했다. 특히 밀러는 다저스의 현재 외야 상황과도 연계지어 생각해볼 여지가 있다고 강조했다.
토미 에드먼이 중견수로 기용되고는 있으나 원래 내야 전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멀티플레이어다. 에드먼이 내야로 복귀하고 중견수 자리를 김혜성 혹은 다른 자원으로 채울 수도 있다는 시나리오가 제기된다. 하지만 최근에는 앤디 파에즈가 중견수로 기용되다가 심각한 타격 부진을 겪으며 자리를 위협받고 있다. 현지 전문가들은 파에즈의 부진이 더 길어진다면 김혜성의 중견수 기용이 급부상할 수 있다 고 내다봤다. 그러나 이 타이밍에 토레스의 트레이드 이야기가 불거짐으로써 김혜성은 일정 기간 유틸리티 자원 역할에 머물 수도 있다는 관측이 힘을 얻고 있다. 김혜성이 기대 이상의 성적을 낸다면 이야기는 달라질 수 있지만 이미 월드시리즈 우승 경험이 있고 빅리그 무대에 익숙한 토레스를 선호하는 무게감 역시 무시하기 어렵다는 것이다. 다저스는 즉시 전력감을 더욱 선호하는 팀 컬러를 가지고 있다. 일 년 천오백만 달러로 디트로이트와 계약한 토레스라면 공격적인 트레이드 패키지를 제시하여 시즌 중반쯤 전격 영입을 시도할 여지가 충분하다. 이런 시나리오에 대해 현지에서는 두 가지 입장이 맞서고 있다. 먼저 김혜성이 빠른 시일 내에 콜업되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기를 바라는 쪽이 있다. 이들은 김혜성이 KBO 리그에서 이미 다년간 좋은 타격과 안정적인 내야 수비를 펼친 바 있으며 현 시점에서 다저스 타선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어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 특히 오클랜드로 이적한 김하성의 사례에 비추어 볼 때 한국 내야수들의 내구성과 성실함은 메이저리그 구단들에게 점점 더 매력적인 옵션으로 여겨지고 있다는 의견을 제시한다. 반면 다저스가 토레스 같은 강력한 빅리그 레코드를 지닌 선수를 영입해 당장 우승 창출력에 불을 붙여야 한다는 목소리도 크다. 메이저리그는 기록도 중요하지만 즉시 성과를 중시하는 리그이기도 하다. 특히 다저스는 최근 십 년간 꾸준히 가을야구 무대에 올라와 월드시리즈 우승을 노리는 팀으로 팀 코어 선수들의 전성기가 지나가기 전 한 번이라도 더 우승을 만들어내고 싶어한다. 이 와중에 검증된 토레스가 시장에 나왔다면 놓치지 않는 것이 좋다 라는 인식이 생기는 것도 당연한 일이다. 토레스가 다저스에 온다면 내야진 구성은 확실히 강력해진다. 블리처 리포트의 밀러가 전망한 바대로 맥스 먼시가 삼 루, 무키 베츠가 가끔 이 루나 우익수를 오가며 토레스가 이 루를 주로 맡고 프레디 프리먼이 일 루를 지킨다면 공수 양면에서 폭발적인 위력을 갖출 수 있다. 이렇게 된다면 김혜성은 자연히 내야 백업 혹은 외야 보조 자원으로 로테이션에 참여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 문제는 김혜성 입장에서 콜업 시점이 점점 늦춰질 수 있다는 데 있다. 트리플 A에서 좋은 성적을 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뛰어난 커리어를 쌓은 선수들이 우선순위를 차지하게 된다면 김혜성은 다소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다. 물론 그에게도 기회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니다. 다저스 구단은 김혜성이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다는 장점에 큰 가치를 두고 있어 언제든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순간에 즉시 콜업이 이뤄질 수 있다. 게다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토레스가 일 년 계약 후 또다시 에프에이 시장에 나갈 경우 김혜성이 내야 주전 경쟁에서 부상할 가능성도 충분하다. 현 시점에서 관건은 김혜성이 트리플 에이에서 꾸준히 좋은 퍼포먼스를 이어가며 지금 당장 메이저리그에 불러올 만한 설득력을 쌓는 것이다. 이 루, 유격수, 중견수까지 소화할 수 있는 김혜성의 멀티포지션 역량은 다저스에게는 분명한 매력이다. 팀이 긴 시즌 동안 겪을 수 있는 부상, 부진, 라인업 재조정 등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다재다능한 백업이 꼭 필요하기 때문이다. 현지 기자들은 김혜성이 이미 한국 무대에서 폭넓은 주루 능력과 안정적인 수비, 콘택트 능력을 증명했다. 단지 빅리그 속도를 얼마나 빨리 적응하느냐가 핵심이라고 입을 모은다. 또한 다저스 입장에서 김혜성 영입과 토레스 트레이드 루머가 동시에 부상하고 있다는 사실은 결과적으로 김혜성의 가치를 더욱 부각시킬 수 있다. 다저스가 트레이드 칩을 활용해 토레스를 데려온다고 해도 김혜성의 계약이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이기 때문에 코스트 퍼포먼스 측면에서 훌륭한 편이다. 즉, 토레스가 메이저리그에서 맹활약을 펼쳐 이 루 주전으로 자리 잡는다고 해도 김혜성은 유틸리티로서 슈퍼 백업 혹은 슈퍼 서브 역할을 할 수 있다. 지난 이에서 삼 년간 MLB 전체를 살펴봐도 다재다능한 유틸리티 플레이어가 팀 우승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례가 적지 않다. 한편 다저스 외야진에서 에드먼이 중견수로 뛰면서 파에즈와 김혜성이 경쟁 구도를 형성할 가능성도 제기된다. 파에즈의 부진이 극심해진다면 김혜성이 빠르게 중견수로 콜업되어 기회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다. 이 경우 토레스 트레이드와는 또 다른 별개의 시나리오가 펼쳐진다. 김혜성이 중견수를 맡아 버거운 시즌 일정 속에서 수비 부담을 줄이는 동시에 다저스 타선에 부족한 활기를 불어넣을 수도 있다. 결국 김혜성의 운명은 다저스 구단의 단기 목표와 장기 비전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만약 다저스가 지금 당장 이 년 연속 월드시리즈 우승을 위해서라면 이미 검증된 토레스를 데려오는 강수를 두고 김혜성은 대타 대주자 수비 교체 등 다양한 방식으로 경험을 쌓게 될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김혜성이 트리플 에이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토레스나 다른 주전들의 부진 혹은 부상이 겹친다면 시즌 중반 이후에라도 김혜성이 주전 라인업에 포함될 기회가 생길 수 있다. 현재 토레스 트레이드 가능성에 대해서는 팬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엇갈린다. 더 이상의 대형 영입은 팀 케미스트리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우려가 있는가 하면 이미 우승 멤버들로도 충분히 강력한데 굳이 또 다른 스타를 영입할 필요가 있느냐는 반론도 존재한다.
반대로 우승을 향해 갈 수 있다면 가능한 모든 방법을 동원해야 한다 는 쪽에서는 토레스 영입에 적극적인 목소리를 내는 중이다. 김혜성 또한 이런 상황을 모르지는 않을 것이다. 트리플 A에서 성실히 실력을 증명하며 빅리그 승격을 대기하는 입장에서는 이 소문 자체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혜성이 인터뷰에서 보여준 태도는 상당히 침착하고 긍정적이었다는 후문이다. 그는 일단 어떤 시나리오가 펼쳐지든 나는 내 야구를 할 뿐이다. 다저스라는 팀에 몸담고 있는 것만으로도 영광이며 팀이 부르면 언제든 응할 준비가 되어 있다. 라는 취지의 발언을 하며 자신감을 드러낸 바 있다. 여기에 다저스 감독 데이브 로버츠 또한 김혜성은 팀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수다. 우리는 그가 가진 다재다능함과 콘택트 능력을 높게 보고 있다. 며 언제든지 승격 가능성이 있음을 시사했다. 또한 로버츠 감독은 트레이드를 통한 보강은 어느 팀이나 할 수 있는 일이다. 우리는 항상 팀 전력을 극대화할 방법을 고민한다. 하지만 팀 내부 선수들이 충분히 자기 몫을 해줄 수 있다면 굳이 외부에서 자원을 데려오지 않아도 좋다. 고 발언. 김혜성에게도 여전히 확고한 기회가 열려있음을 암시했다. 결국 김혜성의 트리플 A 성적, 다저스의 시즌 전반 성적, 그리고 다른 빅리그 주전들의 몸 상태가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최종 결정이 내려질 전망이다. 다저스는 리그 상위권을 지키고 있지만 전력 보강의 여지는 언제든 존재한다. 토레스가 오게 된다면 명백히 우승 가능성을 더욱 높일 수 있지만 그와 동시에 김혜성의 콜업 시점도 유동적이 될 가능성이 큰 셈이다. 과연 김혜성은 시즌 중반에 깜짝 콜업되어 강렬한 첫인상을 남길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토레스 트레이드가 성사되어 유틸리티 롤을 수행하는 쪽으로 방향이 잡힐 것인가? 이 모든 시나리오가 한데 얽힌 채 다저스 팬들은 향후 트레이드 시장의 변화를 주시하고 있다. 김혜성이 보여줄 수 있는 잠재력과 토레스가 발휘할 수 있는 즉시 전력감 사이에서 다저스는 신중한 결정을 내릴 것이다. 김혜성 개인으로서는 트리플 A에서의 꾸준한 활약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만약 그가 홈런 도루 타점에서 더욱 눈에 띄는 성적을 쌓고 수비에서도 실책 없는 깔끔한 모습을 보인다면 누구도 그의 콜업을 막을 수 없으리라는 게 현지 전문가들의 중론이다. 시즌은 길고 변수가 많다. 단 몇 주 만에 부상자가 속출하기도 하고 예상을 뒤엎는 부진이나 대폭발이 이어지기도 한다. 김혜성이 마이너리그 무대를 지배하며 도저히 콜업을 늦출 수 없는 수준의 활약을 한다면 다저스 구단이 토레스를 영입한다 해도 김혜성에게 또 다른 중요한 역할이 주어질 수 있다. 반대로 김혜성이 주춤하는 사이 토레스 영입이 가시화되면 그의 메이저리그 적응기는 더욱 길어질 수도 있다. 이처럼 한치 앞을 내다보기 어려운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김혜성은 조용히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고 있다. 다저스 팬들의 시선은 물론 KBO 리그를 아끼는 한국 야구 팬들 역시 김혜성이 보여줄 잠재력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그리고 바로 이 점이 김혜성이라는 선수의 진정한 가치다. 젊고 재능 있는 내야수가 부드러운 콘택트 능력과 발 빠른 주루 플레이, 그리고 멀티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갖추고 있다는 것은 어떤 팀에게나 매력적인 카드이기 때문이다. 다저스가 토레스를 트레이드로 데려오든 김혜성을 곧장 콜업하든 결국 최종적인 목표는 월드시리즈 우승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김혜성이 그 과정에서 어떤 방식으로든 팀에 기여할 수 있다는 사실만은 분명하다. 승격의 타이밍이 앞당겨지든 늦춰지든 결과적으로 메이저리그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내는 순간이 오면 그 누구도 더 이상 그의 성장을 막을 수 없을 것이다. 긴 시즌이 시작되고 다저스의 선택과 김혜성의 활약은 어떻게 귀결될까? 토레스와 김혜성, 그리고 다른 주전 선수들이 만들어낼 드라마는 이미 시작되었다. 과연 이 빅리그의 무대 위에서 김혜성이 새로운 한류 스타로 떠오를 수 있을지, 아니면 토레스의 파워와 경험이 먼저 주목을 받을지, 다저스 내야를 둘러싼 이 지각변동의 끝이 어디로 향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앞으로도 다저스와 김혜성, 그리고 메이저리그의 다양한 소식을 더 흥미롭게 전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